자, 다음으로 갑니다. 90쪽. 자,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져 있어? x의 로그 x가 x제곱분의 1000. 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수에 로그가 있었죠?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는 우리가 뭐 해준다? 양변에 로그를 취해주는데, 우리가 잘 보세요. 잘 보세요. 2의 4제곱이 지금 요쪽 8, 잠깐만. 2의 6제곱보다 작다고 해볼게. 이렇게. 그럼 내가 만약에 로그 2와 로그 2를 취해줬다고 하면 부등호가 유지가 되는 건 동일하죠. 근데 여기 똑같이 2의 4제곱에서 2의 6제곱 상황에서 내가 반대로 로그 2분의 1을 양변을 똑같이 취했다고 해볼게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하고 얘는 마이너스 6이니까 부등호가 어떻게 돼야 돼? 반대로 가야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뺄 때 부등호가 반대가 됐던 것처럼 붙일 때도 반대가 돼야 되는 건 어느 상황일 때? 밑이 2분의 1로 똑같은 걸 붙일 때. 되나요? 그런데 다행히도 요놈의 친구는 밑이 얼마입니까? 10. 1보다 크네. 그러면 우리가 양변에 로그 x를 붙여줄 때, 다시 로그 10을 붙여줄 때 부등호는 그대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로그 x의 로그 x 부등호 그대로 로그 가로에 x제곱분의 1000 이렇게 만들어졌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저기 있는 진수의 지수는 어떻게? 앞쪽으로 로그 x로 나오게 됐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는 로그 x, 부처님처럼 웃고 있네. 그래서 로그 x를 t라고 한다면 t제곱이 이쪽은 어떻게 돼? 로그 1000 빼기 로그 x제곱. 뭐가 됐니? 3 빼기 2t가 되네. 되나요? 그럼 쟤 넘깁니다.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3, 1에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t는 어떻게 됐니? 1과 마이너스 3 사이가. 그러면 t가 누구였다? 로그의 x였으니까 x의 크기는 10보다는 작으면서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1000분의 1보다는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이렇게 필수예제 16번을 정리했습니다.